있는 그림들은 중국에서 이미 정립이 되었다. 깃줄을 이렇게 주렁주렁 호암에 사는 루이스 부르주아 얘는 아까
네. 이거 그 아까 안녕하세요. 저는 그 중대신문에서 문화부 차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불 전시 취재를 하러 왔는데요. 큐레이터님과 함께 전시를 관람하면서 큐레이터님께 질문도 여쭙고 이제 전시 관람하는 그런 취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저희
이불 1998년 이후 전시 보러 가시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세웠고
어, 제가 사실 실제 전시는 못 봤어요.
네. 네네네.
혹시 어떠셨는지.
전 작품이 되게 기존에 봤던 그런 작품들과는 되게 차이점이 있어서 좋았고 다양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어서 설명을 들으면서 전시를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우선 혹시 전시 기획 의도 한번 여쭙고 싶어요.
전시 기획의도요. 이번에 이 저희 까치호랑이전은 삼성문화재단 소장품 중에 굉장히 초기에 까치호랑이 작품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작품에 대한 연구가 끝나면서 그러면은 그 작품과 같이 이제 우리 까치호랑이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주제거든요.
음. 아, 네네네.
민화에 있어서.
네.
그래서 그걸 같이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획이 됐고, 이게 그 호랑이 표정에서 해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 그래서 어떤 과감한 표현이라든지 그런 면에서, 그래서 옛날에 그려졌지만 지금 우리가 현대에서 추구하는 그런 미감들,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네. 네네. 네. 아.
보시면 익숙하다 싶으실 거예요. 사실 호랑이가 이렇게 가로로 생겼잖아요, 몸이.
네. 네네.
근데 얘를 세로 안에다가 딱 이렇게 몸을 꼬아서 담아가지고 굉장히 긴장감을 딱 주는 거예요.
음.
그림 보는 사람이 호랑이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떤 그 오싹함, 그 다음에 그 호랑이가 몸에 가지고 있는 그런 긴장, 이런 게 다 느껴지는 거예요.
아. 네. 네.
꼭 여쭤보는 게 어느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네네.
어떤 호랑이가 제일 <laughs> 마음에 드세요? 어떠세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그 저기에 있는 호랑이가 제일 멋있어서 네.
전통적인 호랑이를 좋아하시는.
혹시 그러면 여기 중에서 어떤 호랑이가 제일 마음에 좋아하시는?
저는 얘를 제일 예뻐해요. <laughs> 약간 이런 너무 이렇게 예쁘고 눈썹도 너무 예쁘게 돼 있고, 보시면 이 호랑이 발도 되게 웃겨요.
네. 음. 네.
저기 연꽃 방석 같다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어, 네. 이제 마지막으로 관람객들이 이 전시 보시면서 약간 어떤 경험 얻어가셨으면 하는지.
네. 그것도 저희 이제 큐레이터의 변을 제가 대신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케이팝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전통 문화들이 많이 조명을 받는데 사실 그 뿌리를 제대로 알고 보면 훨씬 더 재밌다.
네. 네, 와, 좋아요.
이렇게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저희 아들이 지금 재수하고 있어가지고 이 대학생분들을 보니 그냥 지나가기가 어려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그렇게 됐고요.
네. 저 퇴근해요. 여러분, 저 퇴근. <laughs> 예. 일단 전시를 보는 것 자체가 오늘 되게 좀 새롭고 설명을 곁들여서 전시를 보다 보니까 엄청 재미가 있었습니다. 뭔가 사전에 전시를 볼 때는 아무래도 사진으로 접하다 보니까 조금 감흥이 있진 않은데, 근데 전시를 직접 보게 되면은 이거를 두 눈으로 현장을 직접 담고 직접 경험을 해보는 거니까 실감이 나고 전시를 보면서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학생 기자로서, 특히 문화부 기자로서 누릴 수 있는 나름의 혜택이나 강점이 있다면?
네네. 문화부 기자로서 강점은 전시를 조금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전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직접 돈을 내고 가거나 아니면은 뭔가 큐레이터분의 설명을 들으려면은 시간대에 맞춰서 가서 들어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저희가 그 취재를 진행할 경우에는 전시 관람을 이제 무료로 이제 해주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설명도 이제 저랑 같이 다니면서 이제 제가 그리고 이제 약간 궁금한 점이 생기면은 편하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문화부 기자로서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제 인생 좌우명이 있어요. 후회하지 않게 살자. 그래서 제가 기자 활동을 하면서도 아니면은 뭐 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도 후회 없이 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항상 이제 컨택도 열심히 하고 인터뷰도 열심히 하고 취재도 열심히 하는 그런 김유진이 되고 싶습니다.